해서 열매를 맺기까지 일을 할 때 필요한 것은 이산화탄소입니다. 그죠? 산소는 버립니다. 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죠? 태양, 태양 에너지와 그 다음에 물과 이산화탄소, 이걸 가지고 영양과 산소를 만들어서 산소는 밖으로 내보냅니다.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사람. 사람은 우리가 먹는 음식을 통해서 영양이 들어갑니다. 그죠? 이게 소화 흡수돼서 이제 간으로 가죠. 그죠? 여기에 폐로 들이마신 공기 중에 산소, 맑은 산소가 이리로 가서 이제 혈관을 따라서 피가 저걸 운반하거든요. 피 중에서 무슨 피가, 무슨 피톨이 저걸 운반하죠? 네, 빨간 피톨, 적혈구. 여러분들 피검사할 때 적혈구. 그게 운반을 해요. 운반을 간에 가서 영양을 받고 폐에 가서 산소를 받아가지고 동맥을 통해서 나가가지고 이제 각 우리 말단에 가서는 우리 몸이 전부 세포잖아요. 그죠? 그 세포에 전달하면, 전달하면 세포 가운데 있는 여기 미토콘드리아가 쉽게 말하면 핵발전소 같은 곳이에요. 여기에서 영양과 산소를 받아서 이제 에이티피라는 우리 인체가 가장 필요로 하는 물질을 생성해낸 다음에 이산화탄소가 발생한 것은 이제 몸 밖으로 내보냅니다. 그 이산화탄소와 그 찌꺼기는 또 다시 누가 운반해야 돼요? 적혈구, 빨간 피톨이 받아가지고 쭉 돌아와가지고 우리 이제 날숨을 통해서 이산화탄소는 밖으로 나가고, 그죠? 그 다음에 이 찌꺼기는 우리 몸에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몸 밖으로 이제 배출이 됩니다. 자, 거꾸로 돼 있죠, 그죠? 자, 우리가 삼림이 우거진 숲속에 가면 기분이 상쾌해지는 거 왜 상쾌해져요? 잎은 산소를 뿜어내니까 우리가 좋은 산소 마시고, 우리는 이산화탄소를 내뿜으니까 이산화탄소 누가 갖다 먹어요? 나무가 갖다 먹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절묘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모든 것이 참 절묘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절묘하게. 그죠? 기가 막히죠. 그죠? 원래 이 하나님께서 창조의 섭리는 굉장히 아름답고 절묘한 거예요. 여러분들 조금 있으면 이제 이 코스모스, 코스모스 다 폈나요? 제가 여기 갇혀 살아서 잘 모르겠는데 코스모스 피고 그 다음에 좀 있으면 국화꽃이 만발하고, 그죠? 예. 이게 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위해서 만드신 거예요? 인간을 위해서 만든 거예요. 봄에 철쭉이 피고 다양한 꽃들이 다 피는데 여러분들 아무리 영리한 개라도 그 꽃 보고 아름답다 하고 감상하는 개 보셨나요?
못 보셨죠? 그죠? 그 원숭이가 아무리 영리하대도 하, 꽃 예쁘다 하는 거 보셨나요? 없어요. 동물들 몰라요. 곤충은 알까요? 꽃 보고 뭐가 날라든다고 그래요? 벌나비. 왜 날라들어요? 꽃이 아름다, 아름다워서 날라들까요? 벌하고 나비는 생명입니다. 색을 구별 못해요. 네, 색을 구별 못해요. 그 자기들은 필요한 꿀하고 뭐 이런 거 얻으려고 날라드는 거죠. 그죠? 근데 꽃이나 천연계의 아름다움을 보고 감탄할 수 있는 존재는 누구밖에 없다? 예, 우리밖에 없다. 성경을 보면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천지 만물을 다 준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이 모든 만물이 다 너를 위해 있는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선포하셨거든요. 그 천연계 보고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존재는 우리밖에 없다. 우리밖에 없다. 사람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자, 어쨌든 이렇게 절묘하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두셨어요. 우리 몸이 굉장합니다. 그죠? 음, 이거는 제가 넘어갈게요. 자, 우리 몸이 다 세포예요. 전부 세포예요. 적혈구도 세포, 백혈구도 세포, 혈장도 세포, 여러분 피부도 세포, 눈도 다 세포들로 이루어져 있고 위장도 세포. 자, 여기 보면 학자들이 밝혀놓은 겁니다. 두피세포, 눈세포, 심장근육세포, 간세포, 위장세포, 대장소장세포, 피부세포, 근육세포, 손톱, 발톱도 세포입니다. 그죠? 뇌도 세포가 있고 점액도 세포, 다 이런 세포들이 있는데 세포마다 수명이 다 다르다는 것을 발견을 했어요. 우리 세포 중에서 수명이 가장 짧은 곳이 어딜까요? 가장 짧은 곳. 우리 위장세포예요. 위벽세포. 왜 가장 짧을까요? 피부 다음으로 외부의 물질들과 가장 많이 접촉하면서 가장 많이 혹사당하는 곳이에요. 피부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거지만 위장은 외, 외부에서 들어온 물질을 담아가지고 그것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막 혹사당하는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참 기가 막히게도 위장세포는 두 시간 반만 살면 수명을 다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두 시간 반 지나면 전부 새로운 세포로 다 생성이 되게 돼 있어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지금은 바뀌었는데 옛날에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걸리는 암이 무슨 암이었죠? 위암 세계 일 위였어요. 지금은 서구화된 식습관 때문에 대장암도 생기고 뭐 다른 암이 생기는데 옛날에는 위암이 세계 일 위였거든요. 왜 세계 일 위였을까요? 한국 사람의 먹는 음식 문화가 우리 위를 못 살게 굴었기 때문에 그래요. 못 살게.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위장세포는 두 시간 반 되면 수명을 다하고 죽고 새로운 세포가 그 자리를 딱 대신하게 돼 있어요. 가장 많이 혹사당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세포의 수명을 다 두셨어요. 그 다음 우리 빨간 피톨 적혈구는 일 많이 하죠. 그죠?
산소와 영양소를 가지고 저 말단 손톱, 발톱, 세포인데까지 다 실어 날라야 되고, 또 반대로 노폐물하고 이산화탄소를 반대로 또 실어 날아야 되기 때문에 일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적혈구 수명은 백이십 일 정도 된대요. 그보다 더 말, 더 일을 많이 하는 이, 이, 그게 있죠. 백혈구. 백혈구는 무슨 일을 해요? 나쁜 균이 들어오면 또 암세포가 생기면 그것과 싸워야 되잖아요. 그죠? 싸우는데 피 터지게 싸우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상처 났을 때 이렇게 고름 생기는 거, 그거 저 백혈구 시체입니다. 그게 다 백혈구 시체예요. 백혈구는 수명이 더 짧아요. 이, 삼 일 내지 삼, 사 일밖에 안 됩니다. 더 짧아요. 그게 그렇게 안배한 걸 의사들이 했어요? 누가 과학자들이 했어요? 누가 했어요? 창조주 하나님 조물주께서 그렇게 기가 막히게 다 안배를 해 놓으셨어요. 어떤 사람이 그렇게 연구해 낼 수가 있겠습니까? 그죠? 자, 그런데, 그런데 이 세포는 정상 수명 되기까지 분열을 합니다. 분열해요. 그 분열해서 자기 일이 정상적으로 다 끝나면 그 세포 속에 이 죽게 하는 그 명령이 입력이 돼 있어요. 그럼 죽어요. 아침 제가 잠깐 설명드렸죠. 정상적으로 분열을 다 마친 세포가 죽으면 그 세포는 새로 생긴 세포들의 먹이가 돼요. 죽어도 완전히 죽는 게 아니고 좋은 일을 하고 죽는 거예요. 그런데 정상적인 수명을 다 하고 죽어야 될 세포가 그만 혈관이 막히면, 혈관이 막히면 영양과 산소를 공급받지 못하죠. 그리고 몸에 그 안에 쌓여있던 노폐물과 이산화탄소를 못 내보내잖아요. 그러면 그 세포가 어떻게 될까요? 비실비실, 비실비실 이제 하거나 괴사하기 시작해요. 그러면 그 자리에 떠다니던, 여러분 혈관을 따라 떠다니든지 어떻게 다니든 이런 그 나쁜 독소들이 거기 가서 붙습니다. 거기 가서 붙어요. 그 콜레스테롤, 중금속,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석회 찌꺼기들, 요산 찌꺼기들, 이런 많은 독소들이 거기 가서 딱 붙어요. 그것들이 붙어서 독을 발산하는 그 자리가 세균과 바이러스가 가서 딱 자리 잡기 좋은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냥 웬만한 세균이나 바이러스는 또 괜찮는데 만약 그 자리에 암 바이러스가 가서 딱 착상을 한다. 그러면 심각한 문제가 되겠죠. 그죠? 학자들이 밝힌 논문을 제가 보니까 이 암 바이러스가 가가지고 그 망가졌던 세포 하나하나에 그 자기 알엔에이를 심어두는 거예요. 심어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무서운 상태로 바뀌는 거예요. 그 이 세포가 이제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는 세포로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죽지 않는 세포로. 얼마나 심각합니까? 세포는 정상 생명을 다하고 죽어야 되는데 암세포는 이제 안 죽는 그 암 바이러스가 자기 그걸 갖다 복제를 해 넣어가지고 안 죽는 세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무서운 거예요. 그게 그냥 종기가 났다가 고름 나다가 곪아 터지가 그냥 사그러지고 하는데 이건 이 종양은 죽질 않는 거예요. 죽질 않는 거예요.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생기겠죠. 그죠? 그걸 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원인이 모세혈관입니다. 모세혈관. 큰 혈관은 동맥은 거의 구십칠, 팔 퍼센트까지 막혀도 표시가 잘 안 나요. 표시가. 그런데 모세혈관은 저희 그림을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컴퓨터가 죽어서 못 보여드리는데, 모세혈관은 여러분 그 빨간 핏돌 보셨죠? 피검사할 때. 적혈구가 하나가 겨우 이렇게 지나가는 자리, 그 혈관 굵기예요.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 머리카락 한번 잡아보세요. 머리카락 한 올 잡아보세요. 잡기 쉽지 않죠, 그죠? 요 머리카락 한 올의 십이분의 일 굵기가 모세혈관 굵기예요. 얼마나 가는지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현미경으로 수백 배로 확대해서 그 핏줄, 피톨이 이렇게 뻘겋게 큰 게 보였지. 사실은 조그만해요. 그거 하나가 요 지나가는 그 굵기인데, 여러분 머리카락 십이분의 일 굵기인데 그게 겨우 겨우 지나갈 만큼 좁아요. 근데 여러분들 피 보니까 어떤 피는 엽전꾸러미처럼 돼 있고, 그냥, 그냥 엽전꾸러미만 이렇게 돼 있으면 그나마 어떻게 지나갈 텐데, 이게 좌우로 막 엉겨 있으면 그 모세혈관으로 지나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절대 못 지나갑니다.